안녕하세요. 오늘뭐헨의 헨입니다. 제가 이번에 자라 매장에서 고른 아이들은 이 아이들이에요. 저는 키가 백오십팔에 몸무게가 사십오 킬로그램이에요. 영상을 보실 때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는 노란 원피스 제품이에요. 크로스로 깊게 파인 브이넥 때문에 목선이 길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넉넉한 가오리핏과 어깨선이 없이 축 떨어지는 반소매가 상체에 볼륨감도 있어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상체의 디테일이 우아한 느낌이지만 치마가 플레어 치마이면서 주름이 바깥쪽 사선으로 잡혀 더 우아한 느낌을 주고 라인이 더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기장이 짧은 편이라 키가 크신 분들은 청바지나 흰 바지랑 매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원단도 라이오셀이라는 소재를 써서 실크처럼 촉감이 매우 부드럽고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흰색 플리츠 탑과 배기 paperbag 스타일 연청 바지예요. 탑은 치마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플리츠 주름이 전체적으로 다 잡혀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평범하지 않은 느낌이고 두 겹으로 꽃처럼 퍼지는 어깨 주름과 가슴 쪽도 두 겹으로 덧대어져 저처럼 상체가 약간 왜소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의 탑 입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쇄골 라인이 살짝 드러나게끔 넓게 스퀘어 형태의 네크라인과 움직이면 살짝살짝 퍼지는 밑단 느낌도 귀여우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청바지는 자라 일 탄에서 한번 비슷한 제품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삼십사 사이즈를 골라서 입었었는데 이번에는 삼십이 사이즈를 입었더니 이 사이즈가 더 딱 맞더라고요. 이런 바지의 경우 본인 치수보다 자라에서는 한 치수 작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튼 이 바지는 허리단이 높으면서도 자연스럽게 다리 부분이 벌룬지는 배기 제품이라 편안해서 캐주얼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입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코디해서 입으시면 평범하지 않으면서도 시원하고 너무 예쁘겠죠? 세 번째는 화려한 느낌의 플라워 패턴 원피스예요. 이것도 자라 일 탄에서 보여준 적 있는 어깨 볼륨감이 들어간 원피스와 비슷한 느낌의 제품인데요. 제가 일 탄에서 보여드렸던 이 제품은 가슴 밑쪽으로만 주름이 잡혀 그냥 어깨 깡패? 상체가 너무 부각되는 느낌의 무척 부자연스러운 핏이어서 제 마음에 안 들었다면 네크라인이 쇄골 라인까지 빠져서 전체적으로 상체 몸통이 너무 커 보이지 않아 오히려 어깨 볼륨이 더 자연스럽고 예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주름도 스모크 주름이 아니라 큼지막한 주름으로 되어 있어 화려하고 커다란 플라워 프린팅이랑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었고 허리 쪽 라인이 좀 더 타이트하게, 그리고 아래로 갈수록 아주 약간이지만 더 넉넉해서 라인을 예쁜 식으로 잘 드러나게 해주더라고요. 단 가슴 쪽이 너무 깊게 파져서 그런 부분이 신경 쓰이신다면 저처럼 나시탑 받쳐 입으셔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 민트 색상의 롱 원피스예요. 드디어 자라에서 찾았습니다. 제 키에 딱 잘 맞는 롱 원피스를. 길이감 정말 딱이지 않습니까? 저와 같이 백오십 대 키를 가지신 분들 이거죠, 이거. 디자인도 너무 예쁘잖아요. V라인으로 네크라인에 맞춰 큰 셔링이 잡혀 있어요. 꼭 날개를 단 느낌으로 예쁘고요. V라인 쪽에 밴딩이 다 들어가서 들뜨지 않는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리본으로 묶는 부분 때문에 좀 더 귀여운 느낌도 주는 것 같아요. 쭉 넓게 떨어지는 치마 라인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프릴이 뒤에까지 잡혀 있어서 앞에서나 뒤에서 볼 때 다 예쁜 디자인이네요. 다섯 번째는 검정색 미니 원피스예요. 이 옷은 정중한 자리나 회사 갈 때도 단정하고 고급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의 옷들은 가끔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고른 이유는 원단이 참 독특하더라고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원피스와 같은 라이오셀 소재인데 부드러운 촉감 플러스 광택 때문인지 약간 워싱된 듯한 느낌으로 오묘하더라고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밴딩이 살짝 들어가서 편하기도 하더라고요. 다닐 때마다 어깨 셔링과 밑단 프릴이 살랑살랑 거리는 게 여성스럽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럼 이제 자라 사탄도 마무리해 볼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안녕!